2025년 12월 연말의 서울 공기는 유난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다. 시상식과 콘서트, 방송 녹화 일정이 숨가쁘게 이어지는 이 시기, 가요계 실무진들 사이에서 가장 먼저 화제가 된 이름은 의외로 단 하나였다. 송가인. 드디어 올게 왔다라는 말이 업계 안팎에서 동시에 흘러나온 순간이었다. 글로벌 K트로트 매거진 트로진 트로진의 창간 2주년 특별호의 단독 커버로 송가인을 낙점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업계는 잠시 말을 잃었다. 단순한 표지 모델 선정이 아니었다. 이것은 트로진이라는 브랜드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 시대 트로트의 중심이 누구인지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선언에 가까웠다. 더구나 발간일이 12월 26일 송가인의 생일에 맞춰졌다는 사실은 우연이라 보기 어려웠다. 출판사 관계자는 이렇게 설명했다. 단순한 생일 기념이 아닙니다. 이번 특별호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예요. 한 해의 끝에 송가인의 이름을 올린 건 그 상징성 때문이죠. 결국 이 선택은 2025년 트로트 시장을 결산하는 얼굴로 송가인을 공식화한 셈이었다. 이번 특별호는 흔한 화보집이 아니다. 무대 위의 송가인, 무대 뒤의 송가인, 그리고 수많은 팬들의 마음속에 자리한 한 인간 송가인을 다층적으로 담아냈다. 관계자는 이번 호는 기록이라기보다 증명에 가깝다고 표현했다. 그 말은 인터뷰 한 문장으로 증명됐다. 송가인은 인터뷰 말미에 이렇게 말했다. 저는 꾸준히 노력하고 계속 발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짧지만 묵직한 문장이었다. 데뷔 이후 쉼없이 걸어온 15년의 시간을 단 한 줄로 압축한 말. 과장도 수식도 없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였다. 트로트의 정통성을 기반으로 하되 현대적 감각과 글로벌 무대까지 확장해온 그의 행보가 그대로 담겨 있었다. 특히 이번 호에서 송가인은 아티스트로서의 책임을 강조했다. 무대는 항상 새롭고 관객 앞에서는 언제나 처음이에요. 그 마음을 잃지 않는 게 제 일상이자 직업이죠. 전문가들은 이 문장을 두고 송가인이라는 브랜드의 핵심을 가장 정확하게 드러낸 선언이라고 평가했다. 특별호의 핵심 콘텐츠 중 하나는 빛의 송가인이라는 콘셉트로 진행된 메인 화보였다. 촬영 스태프의 말은 인상적이었다. 송가인의 얼굴은 조명이 아니라 감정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는 빛을 최소화했습니다. 그녀 자체가 관건이었거든요. 화보는 정무, 절제, 단단함이라는 세 가지 테마로 구성됐고 조명보다 공간의 여백으로 송가인이 가진 깊은 에너지를 완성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한 패션 업계 관계자는 미리 보기 컷을 보고 이렇게 말했다. 아이돌 화보 문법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작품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품격이 시각화된 느낌이었어요. 이번 특별호에서 또 하나 눈에 띄는 변화는 팬 참여형 콘텐츠의 대폭 강화였다. 팬이 직접 올린 사연, 송가인과 함께 찍은 사진, 공연장에서의 추억 기록, 개인적인 감사 메시지, 이 네 가지가 주요 참여 카테고리였는데 오픈 첫날부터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출판사 내부 보고에 따르면 오픈 1시간 만에 사연 업로드 3,000건, 6시간 만에 사진 1만 8천 장 접수, 댓글형 사연 1만 2천 건을 돌파했다. 서버는 결국 일시 지연 상태에 들어갔고 트로진 측은 긴급히 업로드 용량을 확장해야 했다. 출판사 관계자는 솔직하게 말했다. 이 정도 팬덤 규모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아이돌 팬덤 중심의 참여형 매거진 시장에서 트로트 팬덤이 이런 임팩트를 보여준 건 거의 처음입니다. 이번 송가인 특별호의 전체 기획 키워드는 명확했다. 트로트를 지킨 사람, 트로트와 함께 걸어온 사람, 송가인을 단순한 무대 위 스타가 아닌 전통을 지켜온 아티스트이자 팬들과 함께 성장한 가수, 그리고 K트로트 세계의 중심 인물로 입체적으로 재해석한 것이다. 이 과정에서 팬들의 증언은 결정적이었다. 송가인은 우리에게 가수가 아니라 위로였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삶의 곡선을 바로 세워줬어요. 출판사는 이 문장들을 읽고 특별호의 방향을 감정의 기록으로 확정했다고 전했다. 그러나 진짜 소동은 그 다음부터 시작됐다. 2025년 12월 17일 오전 10시 예약 판매가 시작되자마자 출판사 내부에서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데이터 곡선이 폭발하기 시작했다. 첫 10초 접속자 수 8만 4천 명, 20초 만에 19만 명 돌파. 1분이 지나자 서버는 경고 신호를 띄우기 시작했다. 그리고 정확히 4분 27초 재고 수량 표시는 비명처럼 바뀌었다. 솔드 아웃. 단순한 품절이 아니었다. 시스템이 스스로 차단해버린 비강제 품절에 가까운 형태였다. 출판사는 이를 내부 보고서에 이렇게 기록했다. 트래픽 충돌로 인한 자동 방어 모드 진입. 이는 책이 다 팔려서가 아니라 서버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해 문을 닫아버린 상황이었다. 예약 철회도 환불 오류도 아닌 오직 압도적인 접속량으로 인해 시스템이 멈춘 사례. 출판업계에서는 거의 전례가 없는 일이었다. 트로진 판매 데이터 분석팀장은 비공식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 접속량이 불규칙하게 튀는 게 아니었어요. 폭발한 상태로 직선을 그렸습니다. 팬덤만 몰린 게 아니라 시장 전체가 동시에 움직인 패턴이에요. 그의 설명은 명확했다. 송가인 특별호는 더 이상 책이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이벤트, 마치 콘서트 티켓처럼 소비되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이때부터 이 특별호를 둘러싼 이야기는 단순한 출판 뉴스의 범위를 벗어나기 시작했다. 트로진 측이 긴급 분석한 예약 판매 개시 후 24시간 로그 데이터는 업계를 다시 한번 놀라게 했다. 전체 접속의 45%는 PC, 55%는 모바일이었다. 특히 모바일에서는 1초당 평균 2,700회에 달하는 새로 고침이 감지됐다. 구매자 분포, 역시 기존 출판 공식과는 완전히 달랐다. 전체 구매자의 62%가 30대에서 40대 여성으로 집계됐지만 더 충격적인 수치는 따로 있었다. 10대에서 20대 초반이 무려 21%, 여기에 해외 접속 비율이 11%까지 치솟았다. 미국, 일본, 싱가포르, 호주가 주요 유입 국가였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분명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니었고, 송가인이라는 이름은 국경과 연령을 동시에 넘고 있었다. 출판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트로트 시장의 인구 지도를 다시 그려야 한다는 말이 공공연히 오갔다. 한 출판사 대표는 상황을 이렇게 정리했다. 우리는 책을 팔려고 했는데 시장은 송가인을 수집품으로 샀습니다. 트로진 공식 SNS에 매진 공지가 올라오자 단 2시간 만에 댓글이 3만 개를 넘어섰다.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 속도는 처음 본다. 아이돌도 못하는 걸 송가인이 해냈다. 4분 매진이 농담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결제 실패 떴다. 이건 시스템이 패배한 거다. 동시에 논란도 자연스럽게 따라붙었다. 정말 매진이 맞느냐? 서버 다운 때문에 그렇게 보인 것 아니냐는 질문이었다. 이에 대해 IT 업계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설명했다. 이건 팬덤이 너무 많아서 발생한 선의의 혼란입니다. 책은 실제로 다 팔렸고 서버는 그 트래픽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둘 다 사실이에요. 즉, 품절은 현실이었고 서버 다운도 현실이었다. 두 개의 현실이 동시에 발생한 극히 드문 사례였다는 뜻이다. 트로진 내부 보고서 중 업계 관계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문장은 단 한 줄이었다. 재고 거래 속도 평균 판매 주기 2초. 이 숫자는 곧바로 출판 관계자들 사이에서 올해 가장 무서운 숫자로 불리기 시작했다. 일반적인 인기 잡지는 초기 주문이 몰려도 분당 수십 권이 판매되는 수준이다. 하지만 송가인 특별호는 0, 3초마다 한 권씩 사라졌고 이 속도가 2분 이상 거의 변하지 않고 유지됐다. 출판협의 한 연구원은 이렇게 말했다. 이 정도면 출판 통계로 측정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섰습니다. 거의 콘서트 티켓팅에 가까운 속도입니다. 품절 공지가 뜬 지 20분도 차에 되지 않아 중고 거래 플랫폼에는 송가인 특별호가 등장하기 시작했다. 정가의 2배를 넘긴 가격표가 붙었고 잠시 뒤에는 12만 원까지 치솟았다. 심지어 세트 구매 조건을 제시하는 판매자도 나타났다. 출판사는 급히 공지를 냈다. 아직 정가로 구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중고 거래 가격 인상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 송가인 특별호는 잡지가 아니라 프리미엄 굿즈로 변신하는 중이었다. 한 경제 전문가는 이 현상을 이렇게 표현했다. 이건 단순 매진이 아니라 파생 시장이 생성된 사례입니다. 매진 소식이 퍼진 다음 날 SNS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사진 몇 장이 떠돌기 시작했다. 강한 대비의 흑백 사진, 정면을 응시하는 송가인, 이상하리만큼 평온한 표정. 누군가는 표지라고 주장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미공개 화보라고 말했다. 출판사는 즉시 공식 입장을 냈다. 해당 이미지는 최종본이 아니며 정식 공개는 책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미 늦었다. 그 사진은 하루 만에 트위터, 현재 X에서 13만 회 이상 공유됐다. 동시에 트로진 검색량은 하루 만에 980% 급증했다. 예약 개시 후 정확히 4분 만에 품절 상태로 전환된 것은 사실이었다. 다만 기자단이 확인한 또 하나의 사실은 이렇다. 실제 발행 물량의 약 66%가 4분 안에 판매됐고 나머지는 시스템 오류로 결제 절차가 중단됐다. 복구 이후 17분 만에 완전 매진, 즉 4분 매진은 사실이면서도 완전한 설명은 아니었다. 하지만 대중은 숫자보다 상징을 선택했다. 문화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대중은 사실보다 의미에 반응합니다. 4분이라는 숫자는 지금 이 시대에서 송가인이 차지하는 크기를 상징합니다. 이 사건의 여파는 트로진 내부 구조에도 변화를 가져왔다. 한 관계자의 말이다. 진짜 문제는 이번 특별호가 아니라 다음입니다. 이제 기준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 기준이 너무 높습니다. 실제로 트로진 내부에서는 송가인을 중심으로 한 K트로트 글로벌 에디션 기획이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미국, 일본, 싱가포르, 베트남에서 송가인 관련 검색어가 급상승하면서 지역별 커버 확장판 검토까지 이어지고 있다. 출판업계에서는 매우 이례적인 움직임이다. 이번 4분 매진 사태를 두고 다양한 분석과 논란이 있었지만 결론은 하나로 수렴됐다. 송가인은 단순히 특별호의 주인공이 아니라 시장을 움직이는 중력의 중심이라는 것. 그녀가 서면 검색이 움직이고 서버가 멈추며 사람들이 달려와 기록이 다시 쓰인다. 트로진 특별호의 4분 매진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다. 트로트 시장의 규모를 재정의하고 아티스트 브랜드의 힘을 증명하며 전통 음악의 미래 확장성을 보여준 사건이었다. 이제 질문은 하나다. 이 흐름은 어디까지 갈 것인가? 만약 여러분이 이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반응 하나하나가 다음 이야기의 방향을 만듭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송가인 특별호 사태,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